밥이냐라는 제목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저와 똑 닮은 남편과 살고 있는 결혼 오 년차 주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름도 똑같고 혈액형도 똑같고 생김새도 똑 닮았는데요.
오, 이름이 같아?
딱 하나 정말 더럽게 안 맞는 게 있는데요. 바로 식성입니다.
음.
그놈의 식성 때문에 남편은 결혼 후에 십 킬로그램이 쪘고요. 저는요, 결혼하고 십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오.
여보, 된장찌개랑 시금치 무침했대. 얼른 밥 먹어라, 여보.
반찬 이게 먹고! 예? 어? 내 밥 안 먹는다. 고기랑 햄을 구워도 고기!
뭐 그깟 고기랑 햄 남편을 위해 구워줄 수 있습니다. 있어요. 그런데 매 끼니마다 밥도 새로, 국도 새로, 반찬까지 다 새로 해달라. 난 미쳐버렸습니다, 진짜로. 저희 엄마가 사위를 위한 진수성찬을 차려주면요. 자, 여기 잡채도 먹고 많이 먹어라.
장모님, 저 이런 거 안 먹습니다.
심지어는요,
이, 이 냄새 먹고 이거. 예? 이거 오이 무침 이거 당장 밥상에 치워라 좀. 내 밥상에 채소는 없다 이거. 어? 채소 먹을 거면 그 바닥에서 내, 내려가 먹어라.
어? 채소는 바닥에?
전 결국에 땅바닥에 오이무침을 내려놓고 처량히 혼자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야, 이 인간아, 내가 네 밥이가 밥상 확 고마 세리 얻기 전에 그냥 주는 대로 좀 먹어라. 알겠나?
자, 이렇게 보내주세요. 사연 들어보신 거 어때요?
부부가 성격 차이보다 더 힘든 거는 그 이, 이게, 이게 식성 차이래요.
아, 예. 식성, 식성.
이게 식성이 안 맞으면 너무 힘들대.
정말 삼시세끼 매번 이렇게 고민이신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신발 벗으시고.
예. 너무 많으셨어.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니, 곁에 가면 너무 차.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마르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마르셨다.
결혼하고 마르신 거예요?
십 킬로그램가 빠르죠.
아니, 어, 몸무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재주세요.
제가요?
예.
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몸무게 잘 재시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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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사십팔?
네, 삼십팔요.
삼십팔?
삼십팔?
예. 이거 초등학교 육 학년, 오, 육 학년 몸무게 아니에요?
삼십, 한 손으로 돼, 이게.
삼십팔, 몇 학년 때예요?
다섯 살 때?
아! 아우, 바보 맞을 거 뻔히 알면서.
진짜 남편이 채소를 바닥에 놓고 먹으라고 진짜 그런다고요?
야채 같은 거 올라오면 야채 안 먹는 거 알면서 왜 올리냐고 화를 내고 뭐 특히 김치 같은 거는 냄새가 나니까 독약인 줄 알고 바닥에 내려놓고 먹으라고.
네.
김치가 독약인 줄 안다고요?
저희 신랑 반찬은 거진 햄하고 고기밖에 안 먹거든요.
햄고기.
네. 하- 햄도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햄, 뭐 비엔나,
마늘
햄, 의성 마늘 햄, 뭐
소세지, 네. 항상 세 가지 정도는 되니까.
아, 한 번 한 끼를 먹을 때 햄 종류가 세 개 이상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렇죠. 네, 매 끼마다 밥도 새로 해야 되고 국도 세 끼마다 다 틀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야, 그러면요. 햄을 먹고 남았어.
네.
그걸 다시 데워주면 그건 먹어요?
안 먹어요.
그, 그것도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네.
햄도 안 먹어?
종류도 바꿔줘야 되는 거야?
어, 찌개 같은 거는 그러면 예.
찌개 같은 거는 김치찌개나 이런 것도 햄이나 김, 예.
고기가.
참치.
이제 참치 덩어리만 골라서 골라 먹고 육개장 같은 것도 사오는 건 또 안 먹어요.
아.
끓여야
무조건 집에서 손수 끓여서
얼마나 귀찮아. 육개장 오래 끓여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끓여놓으면 한 끼만.
한 끼만 먹어요. 네. 그 나머지는 이제 먹다가 제가 먹다 버리고.
네. 일단 이게 평소 어떻게 밥상을 차리시는지 사진을 저희가 좀 부탁드렸거든요.
네.
예, 한번. 와, 따로 있어, 따로. 와! 아니, 이거, 아니, 일부러 이렇게 해보신 거잖아요. 아니, 설마 저렇게 먹네.
네, 지금 아이가 쓰는 아이가 쓰는 숟가락하고 포크는 누구 거예요?
대박이다, 저쪽.
아이 거예요.
애기 거예요.
애기 거예요.
근데 포크랑 숟가락이 이쪽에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밥상이 아니라 햄상이네, 햄상.
포크랑 숟가락이 이쪽에
아니 저 국물 저 국물 찌개는 뭐였어요 방금?
지금 저게 육개장인데요.
야.
근데 육개장에도 건더기가 안 보여.
건더기 안 보여?
건더기가 정말 요만큼 있고 그냥 국물만 드시나 봐요.
야, 대박이다.
네, 고기랑.
근데요.
안 느끼한가?
한 끼에 한 번 먹는다며요.
네네.
이걸 다 먹어요? 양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근데 저렇게 안 하면 안 먹, 성의가 없다고.
또, 또 푸짐해야지 드시는 거야.
미치겠다.
네, 어느 날은 저희가 이제 외부에 전주 쪽에 식당에 가갖고 전주 쪽에는 오륙십 가지 밑반찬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또
그렇게 하니까 그거를 먹고 와서 제보고 이삼십 가지를 이걸 하래요.
반찬을?
반찬을.
아, 야채를 안 드는데 어떻게 이삼십 가지가.
어떻게 이걸 하냐고 너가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난 일하고 왔는데 이 정도 네가 집에서 못 해주냐고. 이런
이삼십 가지를?
말도 통하시다가.
그렇게 하다가 이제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뭐 그때는 막
머리채를 잡고 싸운다고요?
아니, 잡혔겠죠?
자, 뭐냐면 이해가 안 되니까 여러분 빨리 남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생각보다 되게
드셨는데.
한 번만 일어나 주실래요? 한 번만 이렇게 돌아줘 보세요. 어, 이렇게 먹으면 살찔 것 같은데.
어.
네.
아니, 햄만 먹은 사람 치고는 괜찮네.
너무 건강하신데?
아니, 왜 이렇게 음식을 햄만 그 고, 고집하면서 그렇게 가려서 먹어요?
고기만 햄만 먹어요.
그게 사람마다 다 식성이 틀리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저희 와이프는 채소, 뭐 과일 이런 거 좋아하고 저는 햄이랑 고기 좋아하고
예. 예.
예.
저는 그만 먹고도 건강하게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서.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서른두 살입니다.
서른두 살. 그럼 어렸을 때부터 계속.
네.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좀 너무하네요, 여러분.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너무 술렁이시는 거 아니에요?
서른두 살.
아니, 초면에 너무, 아니, 초면에 너무 웅성대는 건 아니에요.
네, 너무 술렁이시는 거 아니에요?
물론 저도 미세하게 좀 놀라긴 했지만 그냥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햄을 쭉 먹었었어요.
네.
뭐 일곱 살, 여덟 살 이때부터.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섯 살 때쯤에 뇌수막염 걸려서 입원했다가 퇴원하면서 그 의사 선생님이 아버지한테 고기를 위주로 일 년 동안 먹이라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그걸 곧이곧대로 믿고 일 년 동안 고기만 먹다 보니까 이렇게 돼, 돼버렸죠.
그럼 아버, 아버지 탓이라는 겁니까?
어, 그렇죠. 저희 아버지가 엄청나게 잘, 잘못했죠.
아니, 그럼 채소는 아예 안 먹어요?
아니, 그러면
네, 채소는.
아예?
예, 아예.
햄에다가 감자 채 썰어가지고 그렇게 조리해서 드려도 그런 것도 안 드세요?
햄만.
같이 조리한 거?
햄만 먹는.
햄만 골라서 먹어요.
그러면 야채 소세지 있잖아요.
예.
그건 안 먹어요?
네. 그거 청양고추 소세지나 이런 건 잘 안 먹고 햄 고기에 햄만
안 먹어요? 야.
추구하시는 바가 확실하시네.
어.
마늘 햄은요?
먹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마늘이 좀 첨가된 거지 뭐 햄은 햄이니까요.
예, 마늘이 씹히는 게 없어서.
그 지금 사회생활 하시잖아요.
네.
밖에서 식사하실 땐 그럼 어떻게 하세요?
저는 사장님이나 뭐 다른 관계자들하고 밥 먹을 때도 안 먹는 건 안 먹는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먹습니다.
아, 김치 내려놓고?
아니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그러면 안 되고.
그 집에서는 왜 그래요?
가족들은 편하잖아요.
네, 그게 제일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면 저거 버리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버리는 거.
굳이 양을 그렇게 많이 해야 되는 이유.
네. 조금만 해도 되잖아.
네.
이게 햄 좀 욕심이 있어서.
햄 욕심.
그러니까 뭐 다 먹진 않는데 많이 있어야 되는.
예. 예, 처음에 좀 보이는 게 푸짐하게 있어야 눈에 보이는 게 맛있어야 좀 맛있잖아요.
근데 버리잖아요.
너무 아깝지 않아요?
네, 그 많이 좀 잘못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좀 잘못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다시 다시 왜?
아니, 어릴 때 어릴 때 어머님이 너무 고기만 먹으면 내 자식이 야채도 좀 먹어야겠다 생각하고 줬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아닙니다. 아무도 강요한 적 없습니다.
어, 아니 그럼 매번 어머니께서도 새로 국, 밥, 고기 이렇게 해서 주셨어요?
끼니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그랬죠.
어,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그렇게 해야겠다는 막 신념?
예, 예.
어디서 그런 강한 신념이 나오셨어요?
남편을 사, 이게 사랑하면 그만큼 해줄 수 있다고 저는 아, 생각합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부인을 사랑하면은 부인을 사랑하면은 본인이 네. 햄을 내려놓고 먹으면 되잖아요.
제가 미처 그것까지 생각을 못해서.
아.
예.
아, 그럼 본인이 햄을 내려놓고 먹을 의향은 있어요?
없습니다. 그건 아직까지.
뭐야,
되게, 되게
아무리 그래도 채소 반찬은 오이 무침을.
아유, 그건 오해가 엄청나게 오해가 많아요.
어,
네, 들어, 들어봅시다.
얘기해봐요, 그러면.
모든 채소를 내- 내려놓고 먹으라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신냄새 엄청나게 싫어하거든요.
익은 거, 김치.
네, 익은 거, 삭은 거, 푹 삭은 거. 굳이 냄새 싫어하는 거 알면서 그거 상에다가 떡하니 올려놓고 먹으려고 그러니까 내려놓고 먹으라 그래요.
그 뭐 오바이트를 하세요?
아니 그냥 냄새가 싫어요. 밥맛이 다 떨어져 버려요. 그 냄새가.
아, 그럼 뭐... 내려와서 드시는 아내분의 모습을 보면 어때요?
곧잘 먹어요 또 근데 곧잘 먹어요 또 근데
내려놓고?
네네.
장모님이 이렇게 정성스레 차려주셨는데 그것마저 거절하는 건 아내분 눈치도 있고.
채소 먹을 때 제가 막 헛구역질이 나고 인상이 막 바뀌고 그래요.
네.
그래서 장모님이 굳이 쌈 싸주신다고 이렇게 입에 넣어 주시는데 왜 하면
아, 진짜.
아, 그것보다는 애초에 저는 안 먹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더 예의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구나.
예, 예 그렇죠.
장모님이 야채 이렇게 해줬을 때 안 먹습니다. 어떤 말투로 했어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줘요. 제가 장모님이에요.
예.
그럼 배서방 먹게.
아유, 이거 안 먹습니다.
배서방 내가 정성 들여야 할 잡채네 먹게.
아유, 장모님 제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쌈 한 번만 먹게. 이런.
친정엄마가 이렇게 해줬는데 못 먹습니다. 이래서 기분이 어땠어요?
아, 어땠어요, 진짜?
어, 화가 많이 났죠. 집에 와서 엄마인데 어른이고 엄마인데 어떻게 대놓고 싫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냐고.
그럼.
그러니까 안 먹는 걸 강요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냐고.
그 장모님은 뭐라 그러세요?
해주기 싫다고. 이제는 어,
아, 그렇지, 해주기 싫지.
그치, 해주기 싫지.
먹는 신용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옆에 장모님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장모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어떠셨어요? 정성스럽게 음식을 딱 사위한테 해줬는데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어, 말도 못하죠. 거기다가 친척집을 같이 가잖아요. 어른들이 이렇게 뭐 나물 반찬을 하잖아요. 아예 거기서 안 먹는다고 딱 잘라 말을 해버려요.
아이고.
그런 게 미워 죽겠어요. 그러고 네. 거기에 고기 반찬이 아무것도 없으면 혼자 뭐 사러 간다고 나가가지고 돈가스 같은 거 사 먹고 들어와요. 아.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어머니.
나는 하다 하다 안 돼서 거의 포기한 상태, 포기한 상태.
아니, 어머니 입장에서 볼 때 딸이 또 십 킬로그램이 빠졌고 이러니까.
아, 딸이 안쓰럽죠. 우리 딸은 뭐 청국장, 나물 반찬, 된장찌개 이런 걸 좋아해요.
아시죠?
예, 이제 저희 가게를 와요. 그때 이제 그런 걸 먹는 거예요.
음.
되게 많이 먹어요. 저희 예?
식하세요?
식당?
예. 아. 그래서 이제 오면은 이제 항상 호박잎 같은 거 찌고 청국장 끓이고 쟤는 좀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어머니 한편으로는 편하긴 하겠어요. 그냥 소세지나 몇 개 구워주면 되니까.
예?
됐다, 이거나 먹어라 이렇게.
제가